이 시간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사무엘상 25장 14절로 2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25장 14절로 22절 말씀입니다. 구약 452면 전후에 있습니다. 함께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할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아비가일이 급히 떡 200덩이와 포도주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5마리와 볶은 5세아와 건포도 100송이와 무화과 뭉치 200개를 가져다가 나귀들에게 싣고 소년들에게 이르되 나를 앞서 가라. 나는 너희 뒤에 가리라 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 호젓한 곳을 따라 내려가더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로 마주 내려온 것을 만나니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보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손을 갚는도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였더라. 아멘. 거절하는 자와 영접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다윗이 바란 광야에 있을 때 사건을 기록합니다. 마온이라는 곳에 거할 때 그곳에 큰 부자인 나발이라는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죠. 오늘 14절 말씀을 보면 문안이라고 하죠. 문안, 인사 이제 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이제 교류를 이제 하려고 했는데 이 마온의 그 나발이라는 사람이 그 이야기를 듣고 거절을 하죠. 근데 그냥 거절을 한 것이 아니라 오늘 10절을 보면은 주인에게 요즘 주인에게서 도망 나온 종들이 많았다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다윗을 왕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주인에게서 도망 나온 종으로 이제 비꼬는 것이죠. 당시 법으로 하면은 종들이 주인에게서 나왔다, 도망 나왔다는 걸 잡아서 죽여야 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나발은 왕으로 인정하지도 않고 굉장히 이제 대적했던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에 화가 난 이 다윗이 나발을 이제 죽이려고 급히 이제 쫓아오는 그런 상황이죠. 그때 그의 아내 아비가일이라는 그 여인이 급히 와서 많은 이제 음식을 가지고 와서 다윗을 영접하고 다윗에 의한 그 화를 이제 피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흔히 이제 나발을 어리석은 나발이다, 또 이 아내, 그의 아내 이 아비가일을 현명한 아내다라고 잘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부부죠. 부부면서도 어떤 차이가 나는 신앙의 차이와 그로 인해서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 두 사람을 오늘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 먼저 나발이 있습니다. 나발은 어떤 사람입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다윗을 영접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 14절로 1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로 16절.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이 종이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이른 말이죠. 자신들의 들에 있을 때 다윗과 함께 있었던 그 사람들이 자기들을 이제 선대해 주었다, 보호해 주었다라고 했죠. 그래서 그 들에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와서 뭐 해코지하고 그럴 때 이 다윗의 부하들이 그들을 이제 보호해 주어서 잃은 것이 없었다라고 이제 다윗에 대해서 이제 좋게 이야기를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서 보호해줬다라는 말을 그들이 이제 하죠. 이 왕이 행해야 하는 첫 번째 왕의 사명이 있습니다. 어디든지 가면 이 왕이 해야만 하는 그 사명 중에 한 가지가, 첫 번째 사명이 뭐냐면은 백성들을 대적으로부터 보호해줘야만 하는 것이 왕의 사명입니다. 그것은 좋은 왕이든 나쁜 왕이든 힘이 있든 없든 간에 왕은 무조건 어떤 일이 있어도 대적으로부터 보호를 해줘야만이 이 백성들로 왕으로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래야만 나라가 평안하고 이 백성들이 살아갈 수가 있으니까 왕을 왕으로 인정을 해주는 것이죠.
근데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도망 다니고 또 행색은 초라했을지 몰라도 어쨌든 실질적으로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대적으로부터 보호해 주었고 그래서 왕으로 인정을 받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이 점이 사울하고 다윗에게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 모습입니다. 사울은 왕의 자리는 앉아 있었죠. 왕의 자리는 앉아 있었지만 하나님께는 이 왕으로부터 이제 쫓겨나죠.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사울은 특별히 이제 귀신 들려서 중언부언할 때 중언부언했다라는 건 뭡니까? 사람들이 그의 말을 듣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그리고 그가 행했던 것은 평생 다윗을 쫓아다녔죠. 다윗은. 그러나 다윗은 왕의 자리는 아니었었어. 왕의 자리에 앉아 있지는 않았지만 실질적으로는 사람들에게 왕으로서 인정을 받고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 다윗이 나발에게 도움을 요청했을 때 같이 교류하자라고 요청했을 때 나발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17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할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이 불량한 사람이다라고 표현을 하죠. 우리말로 불량한 사람이다라고 하니까 흔히 이렇게 언뜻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말이 불량배, 깡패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이 듭니다. 흔히 말하면은 이제 이미지를 생각을 해보면 팔뚝에 이제 문신 하나 정도를 이렇게 그려놓고 껌을 하나씩 이렇게 찍찍 씹으면서 약한 사람들에게 가서 뭐 상인이나 뭐 가난한 사람들이 가서 뭐 돈을 삥 뜯는 그런 사람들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떤지 이미지는 비슷하기는 하지만 성경에서 불량한 사람이라는 것은 먼저 뭐를 이야기하면 신분이 천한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신분이 천해서 그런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어떤 행동의 질이 좋지 않았던 사람들을 이야기하죠. 이 불량한 사람 그러면 신분을 가지고 조롱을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1장 27절을 보면 먼저 사울이 왕이 됐을 때 사무엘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죠. 근데 아직 그에게 많은 권력과 힘이 있지 않으니까 어떤 불량한 사람들이 먼저 와서 사무엘에게 사울한테 저런 사울이 힘없는 저런 천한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될 수 있느냐라고 조롱하는 그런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발이 다윗을 볼 때 다윗이 여기저기 떠돌아 다니니까 천한 불량배 같다라고 이제 조롱을 하는 것이죠.
이 나발은 나발의 행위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에 다윗이 화가 나서 치러 오지만 그의 아내 이제 아비가일 때문에 이제 직접적으로 다윗이 치지는 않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어떻게 됩니까? 다윗이 아니라 열흘 후에 하나님께서 그를 직접적으로 치심으로 이 나발이 죽임을 당하게 되죠. 그리고 25절을 보면 그의 아내 아비가일이 그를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아비가일을 보게 되는데요. 남편 나발이 다윗을 모욕함으로 인해서 다윗을 쫓아오고 있다는 그 하인들의 보고를 듣고 즉시 가서 음식을 준비하고 다윗을 영접했던 그런 여인이죠. <clears throat> 이 18절에서 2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에서 20절 함께 보겠습니다. 아비가일이 급히 떡 200덩이와 포도주 가죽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5마리와 볶은 곡식 5세와 건포도 100송이와 무화과 뭉치 200개를 가져다가 나귀들에게 싣고 소년들에게 이르되 나를 앞서가라, 나는 너희 뒤에 가리라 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 호젓한 곳을 따라 내려가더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에게로 마주 내려오는 것을 만나니라. 아멘. 이 많은 음식들을 가지고 다윗에게 가서 그를 영접하게 되죠. 어떻게 됩니까? 아비가일로 인해서 이 다윗의 분을 삭히게 가라앉히게 되죠. 그리고 후에 이 나발이 죽은 후에 다윗의 그 아내가 됩니다. 우리는 그녀를 현명한 여인이다라고 이제 기록을 하죠. 제가 말씀을 보니까 이 구절에서 이 나발에 대해서는 어리석은 자다라고 불량한 사람이다라고 표현하는데 이 성경에서 이 아비가일에게 현명하다라고도 표현하지는 않죠. 그러니까 말씀을 봤더니 잠언서 14장 1절을 보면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무니라. 이 말씀을 근거로 우리가 이 여인을 현명하다라고 이제 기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평가를 하죠. 나발과 아비가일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부부입니다. 부부이면서도 동시에 다윗을 대했던 그 태도가 어떻게 행했냐, 왕으로 영접했느냐 아니면 영접하지 않았느냐라는 그 모습이 갈라지게 되면서 그들의 결과 역시도 또렷하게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들의 이 모습이 결국은 이렇게 갈라진다라는 모습을 우리는 알 수 있죠. 한 부부일지라도 영접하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가 그 자의 결과들이 달라지는 것처럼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은 주님의 신부가 되어서 하늘의 유업을 누릴 수 있고, 영접하지 않는 사람은 영원한 죽음을 맛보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갈 때는 나발에게 그의 남편임에도 불구하고 나발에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이야기하다 보면은 그의 어떤 결과가 달라질 수 있겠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그만큼 시간적으로 여유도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20절을 보면은 그 아비가일이 가는 도중에 길가에서 다윗을 만났던 것처럼 굉장히 급박한 시간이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다윗이 쫓아오고 있었기 때문에 나발에게 이야기하고 또 설득할 만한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주님의 심판은 언제 오실지 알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날에는 우리가 그 이전에 우리가 이미 결정이 나야지 그날에는 우리가 우리 믿음의 모습에 돌이킬 시간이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24장을 보면 마지막 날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0절로 41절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그리고 여기서는 보면은 한 사람은 같이 있다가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을 버려둠을 당한다라고 기록하죠. 그리고 우리에게 깨어 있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25장에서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그 등불 비유, 신랑을 기다리는 열처녀 이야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5명은 기름이 예비되었는데 5명은 졸다가 기름이 떨어졌는지도 모르고 늦게 깨어나서 보니까 기름이 떨어져서 기름을 가지러 그 간 사이에 신랑이 와서 혼인잔치에 다 들어가 버리고 가지 못했던 그 여인들을 보게 되죠. 그때에도 똑같이 깨어서 예비하고 있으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준비를 안 했던 것은 아니죠. 똑같이 신부로서 혼인잔치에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문제가 뭡니까? 졸고 있었던 것이죠. 졸고 있었던 것. 그리고 졸고 있다가 그 시각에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그 잔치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에게 보면 느슨한 신앙이죠. 우리가 신앙생활, 예수님을 안 믿고 신앙생활을 안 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졸고 있고 느슨한 모습으로 있다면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우리 신앙에 자칫 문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경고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지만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고 긴장감을 많이 잃어버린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죠. 그런 우리에게 주님은 깨어 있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신랑으로 오실 주님을 기다리라라고 말씀하시죠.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열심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섬기고 마지막 날에 주의 은혜와 유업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똑같은 부부이면서도 왕을 왕으로 영접하는 자와 또 영접하지 않았던 자들의 그 결말이 달라지는 이 모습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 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구주로 영접하고 또 그분을 깨어 있어서 열심을 다해 섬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써 우리 하나님을 섬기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또 긴장함을 갖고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에 주님의 신부로서 하늘의 유업을 누리고 오늘 하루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